여러분, 지금 제가 들고 있는 끈적끈적하고 불량식품처럼 생긴 지렁이라는 타이어 펑크 패치를 한 번쯤은 보셨을 겁니다. 자동차의 명장을 포함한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이 지렁이에 대해 하나같이 긍정적인 평가를 내고 있는데요. 저희는 이 몇백 원밖에 안 하는 제품이 과연 어느 정도까지 효력이 있길래 펑크만 나면 지렁이부터 찾는지 궁금해졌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저희는 지렁이와의 아주 재미있는 대결을 해볼까 합니다. 첫 번째, 최대 공기압. 두 번째, 최대 마찰력. 마지막으로 최대 공기압 플러스 최대 온도. 그럼 지금부터 지렁이와의 대결을 보러 가시죠.
네, 저희 한번 공기압 채워볼게요. 지금 40 좀 넘어가는데 계속 너무 터지는 거 아니야 이거 타이어?
일반적으로 타이어 가게 가면은 최대로 넣어주는 게 얼마냐?
40.
아, 지금 우린 지금 몇 가지 올라갔어?
지금 60이요.
60? 그러면
지금 70까지 들어갔는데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타이어가 엄청 단단해졌네. 지금 잡고 있는 것도 좀 힘들어지고. 근데 소리가 아까보다는 확실히 많이 줄었는데 이제 들어가는 소리가. 근데 이제는 주입구 잡는 거 자체가 제가 지금 오우 씨, 좀 힘이 드는데 지금 거의 80까지 들어가. 왜 도망가냐고. 이거 터질 것 같아 이제 진짜. 이게 더 이상 안 될 것 같은데 힘이. <laughs> 어디서 아픈데?
해봐. 막 눌러봐.
예.
이거 없는데?
네, 조금씩은 들어가는데 이제 아까랑 들어가는 소리가 지금 80까지 들어갔거든요. 완전 꽉 차가지고 여기서는 이게 한계인 것 같은데?
그렇지.
이거 봐, 80.
아무렇지도 않은 거지?
아무렇지, 예. 멀쩡해. 아직 빠져나온 것도 없는 것 같아요. 아니, 공기압이 지금 너무 많이 들어가긴 했으니까.
어우, 야.
이거 안 밟혀?
놀래네요, 완전히.
안 돼, 안 돼.
제가
완전 다. 오, 씨. 오, 언제까지? 언제까지? 어씨. <laughs> 야, 이거 어떻게. 야, 불나나? 야, 불나는 거 아니야? 이거, 우와. 타이어가 다 갈렸어.
타이어 가루에서 불나.
이거 지렁이.
불나. 해봐. 깔끔하게 다듬어져 있어.
근데 안으로 들어간 거야.
야, 종이 줘봐, 종이 아무거나. 오, 불러.
타이어 다 갈렸어.
지금 안 빠지지?
그거 안 뿌려봐도 되나?
이쁘게, 이쁘게.
타이어.
야, 이거 힘이 장난이 아니네, 진짜. 뭐.
버텼어, 버텼어.
버텼어?
안 나와. 안 나와, 안 나와. 안 나와, 안 나와.
그냥 여기에만 계속 해요. 여기에다만.
그렇지.
씨, 무서운데. 지금 몇 도야?
540도야.
이거 지금 타는 거 보이니?
950도.
아, 이거 터질 것 같은데, 나.
모르면 그렇게 되나?
이거 안에 지렁이가 지금 녹고 있어. 지금 보여? 끓고 있는 거? 무서운데? 이거 흘러, 흘러, 아, 얘 불안하다, 나. 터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? 아, 얘 불안하다, 나. 아, 나 이거 불안한데, 진짜. 아, 이거 진짜, 아, 이거 너무 무서운데? 아, 근데 여기 탈 것 같아. 지금 불날 것 같은데? 아, 이거 야, 터질 것 같은데?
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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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해.
그만해?
잠깐 세워봐.
이거 연기 난다. 연기 난다, 연기 난다. 씨. 뜨거워가지고, 야, 씨. 아, 근데 새진 않네.
안 새?
안 새, 안 새.
안 새네.
네, 안 새, 안 새.
오.
잘 보셨나요? 왜 지렁이 지렁이 하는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지렁이는 영구적 목적이 아닌 임시용으로 만들어졌다는 것을 꼭 명심해 두시길 바라며 타이어 옆면에 지렁이를 사용하는 타이어 옆구리 터지는 행동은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.